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뭐야? 이거 아닌데?
우회전하세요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거는 7월달에 가야 연꽃이 팍 펴 있지.
이게 새로 만든 연화교네. 여기 이거 위에 애들 노는데.
옛날에는 여기까지는 연꽃이 없었는데 지금은 그냥 거기까지 다 찼네.
어?
옛날에 여기서 배 타고 그랬는데. 네, 오늘은 덕진공원에 산책 나왔어요. 내가 만든 옷도 입고 산책 나왔어요. 한번 돌아봅시다.
이 다리 이름이 뭐예요?
연화교. 새로 생긴 거예요.
맞네?
옛날에는 이 다리가 아니었어.
철제 다리였잖아.
여기 출렁출렁한.
그러니까.
완전히.
아니, 아니었나?
아직 연꽃이 남아있네.
응,
연밥 싸먹으면 맛있는데.
응,
저 옛날에 휴게소 앞에 있었는데,
응.
산에,
오리가 많네.
1989년도에 여기서 오리배 타고 그랬는데, 이쪽에서. <laughs> 데이트할 때. 응?
지금은 오리가 없잖아.
저 오리배 없지.
오리배는 없고, 오리는 있고.
그때는 이쪽으로는 저 연못 하나도 없어서 이쪽만.
엄청나게 많이 만졌네, 오면.
그 여기에 이제, 이 쇠, 그 다리가 있었고. 그걸 이제 새롭게 지금 다 만든 거야.
이 다리는 처음 걸어보네.
처음 와봤지. 요 분수, 야간 때 음악에 맞춰서 분수 나오게.
보면서.
해바라기가 없네.
아니, 연밥.
연밥? 저거는 뭔데?
이파리지, 연잎.
저 벌집 같은 건 이파리?
연밥.
아주 벌집 같은 거.
그러니까,
벌집 같은 게 연밥이라고?
연꽃 열매 꽃 피고 지고, 연밥.
저거 연밥이라고 그래?
그래.
연밥은 이런 데다 싼 밥을 연밥으로 먹는 거야?
아니야, 그건 연잎 밥이고, 저 연꽃 열매.
저건 연밥?
응.
있니?
저기 속에 까면, 저 밤같이. 엄마 언제가 밥도 해줬잖아, 너.
그거 기억 안 나. 여기 악어 있어?
악은 없어.
엄마 어떻게 알아?
붕어 있지. 여기도 밥 주면 막 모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겨갖고 붕어하고.
뭐 먹을 거 많겠구만. 많아 보이는데 먹을 거?
그렇지.
응?
누가 따가지고 연밥을 다 빼먹고, 이 속에.
연밥이 이 안에 있어?
하고 까서 먹으면 밤 같아. 저 시커멓게 저 속에 퍽퍽 들어져 있잖아.
아, 저기.
응. 이거 누가 다 깐 것이고.
까도 겉에만 다 버린 거고.
먹었지. 응.
응. 비둘기도 엄청나게 많네.
버드나무잖아.
그래?
이 버드나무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아냐. 약초야. 오래된 나무잖아.
딱 봐도 엄청 오래돼 보이네.
응. 이게 쫙 빼고, 연꽃나무. 이렇게 연꽃이 이렇게 다 말리면 썩어서 썩어도 돼.
전주 덕진공원 하면은 연꽃이야.
여긴 공사하느라 못 들어가네?
거리두기 때문에.
어, 여기도 여기.
오늘은 여기 한 바퀴 돌아봤어요. 딱 산책하기 좋은 코스. 전주 덕진공원이에요. 여기서 컷 하겠습니다. 컷. 비빔밥이야?
음,
전주 하면은 비빔밥 유명하잖아. 한 그릇 잘 먹고 가겠습니다.
아, 그지?
쭉 올리네. 이렇게 해서. 맛있네.
음,
어?
미스터로. 너 좋아하잖아.
그런 게. 아, <laughs> 전주 할 때 왔나 보다.
아,
아, 그래서 송가인이 코로나 걸렸다고 난리네.
여기 홍강이 있네. 어, 여기도 있네?
그런 게.
응, 응.
가자. <laughs> 밥 먹고 컷하겠습니다. 컷.